안녕하세요, 바람입니다. 치고 오늘은 닭볶음탕 하려고 합니다. 닭볶음탕 이렇게 놓고 야채는 여기 이렇게 놨습니다. 야채하고 이렇게 놓고요. 또 감자에 넣고 이제 만들 겁니다. 지금 닭은 깨끗이 닦아가지고 핏물 빼고요. 후추, 소금, 간마늘 지금 이제 간해 놓고 있습니다. 네. 이따 뵙겠습니다. 또 이어서 이렇게 해봅니다. 네. 자, 닭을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. 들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대표는 만들어 놨고 벌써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, 바람입니다. 아, 이어서인데 다행히 안 끊어졌네. 예, 다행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지금 막 마쳤거든요. 지금 아, 덥습니다. 그죠? 더워가지고 너무 아주 땀 뻘뻘 흘리면서 했어요. 한 30분 한 것 같아요. 이게 닭볶음탕이 아니라 닭구이가 됐습니다. 닭구이. 네, 말고모 닭구이. 자, 그러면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 맛인지 보고, 자, 장을 두 개나 가져왔어요. 얘는 김치고 얘는 겉절이고. 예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먹어봅니다. 예. 그냥 소스 한번 찍어 먹어요. 참소스 한번 찍어 먹을게요.